안녕하세요. 쥬다육입니다. 여기는 이제 창들을 모아놨는 곳인데요. 이렇습니다. 창들이 색감이 이렇게 올라오네요. 이런 애들은 이제 완전히 큰 모주의 창들인데요. 아우, 진짜 다 마리아 종류네요. 아이고, 대단한 대단한 모양입니다. 얘가 이제 스프레드 마리아네요, 보니까. 이거 창 종류는 진짜 이름 알기가 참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 워낙 이제 교배종이 많고 해가지고 이제 진품을 감별하기가 무척 어렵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이 색감이라든지 모양을 통해서 이제 알게 되는데요. 이게 피델리오라고 하네요. 얘가 피델리오라고 하네요. 그러니까 이제 저도 이 이제 창 모양만 봐가지고는 다 이름을 알지 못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요런 종류는 전부 다 이제 마리아 종류에 들어가는 아이들입니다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원래 워낙 매혹의 창이 많이 이제 소비자들이 선호하시더라고요, 보니까. 그래가 제가 이제 이 창들을 모아놨는 곳을 또 한번 보여드립니다. 무척 이제 색감도 깨끗하고 발색도 아주 아름답게 됐죠. 그래 이제 붉은색이 좀 더 올라오는 것도 있고 또 이렇게 약간 핑크로 되는 것도 있고 색감이 다 달라요, 이 창에. 요 뒤쪽 것도 한번 보여드릴까요? 그러니까 아주 색감들이 다 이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야는 또 모여졌는 모양이 좀 다르죠. 그러니까 이제 창을 키우실 때 약간 넓게 이렇게 키우시는 분도 있고 이렇게 오목하게 키우시는 분도 있고 취향은 다 달라요. 그러니까 이제 저는 약간 오목하게 이렇게 키우는 것을 좋아하는, 선호하는 쪽에 들어갑니다. 지금 전부 다 모양들이 수형이 예쁘게 잘 자리 잡았네요. 제가 보니까 아주 모양들이 이쁜 아이들입니다. 그러니까 이런 아이들은 제가 이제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는 적이 있는데 물 줄 때 이제 이거 물 트는 것만 잘 관리하면 창이 오히려 이제 키우기가 좀 쉽습니다. 그런데 이는 대형종들은 가격이 좀 나가지 싶어요, 내 생각에. 그러니까 가격이 좀 하지 싶은 생각이 드네요. 그러니까 이제 요렇게 이제 이런 아이들은 아주 큰 대형종입니다. 그러니까 <laughs> 저도 이런 아이는 이제 잘 사기 어려워 가지고 눈 구경만 많이 하는데 정말 아름답죠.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도 또 이래 와서 저는 구경 실컷 하고 가면 돈 벌고 가는 거 한 가지거든요. 그러니까 이래 구경을 하고 갑니다. 이래. 아이고, 야도 정말 이쁘죠, 색감이.
이제 요렇게 예쁜 색깔에 반해서 전부 다 이제 선호합니다. 이런 아이들을. 그래서 아이고 예쁘, 야도 또 색감이 또 다르죠. 아이고 예쁘네요 진짜. 자, 감사합니다 여러분. 행복한 다육생활 되세요.